김호중, 과즙미 터지는 매력 가진 스타 4위 선정. 가수 김호중이 과즙미 터지는 매력 가진 스타 4위에 선정됐다. 마이원픽은 지난 7일부터 20일까지 상금에 과즙미 터지는 매력을 가진 스타 1픽은? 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투표 결과 김호중이 53만 7,100표를 받으며 4위를 차지했다. 1위는 임영웅 108만 3,771표, 2위는 이찬원 72만 6,084표, 3위는 영탁 53만 7,169표의 자리했다. 한편 김호중 뒤로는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강다니엘, 송가인, 뉴이스트 JR 등이 자리했다. 권영찬, 김호중 팬 기부금 3천만 원 시각장애인들의 전달. 개그맨 출신 행복재테크 스타 강사 권영찬 교수가 김호중 팬이 기부한 시각장애인 7인이 개안 수술 비용을 전달했다. 실로암안과 병원 측은 18일 권영찬 교수가 시각장애인 50인 개안 수술을 할 수 있는 특수 렌즈 비용인 3천만 원의 후원금을 트바로티 김호중 이름 앞으로 기부를 했다고 전했다. 권영찬 교수에 따르면 김호중 팬이 권 교수를 통해 3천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다. 권 교수는 김호중의 팬과 통화를 나눴고 외부에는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셔서 저를 통해서 50분의 시각장애인의 개안 수술을 돕게 됐다며 김호중의 노래를 듣고 많은 위로가 됐으며 선한 일에 동참하고 싶다고 하셨다고 말했다. 권 교수는 현재까지 59명의 시각장애인 개안 수술 비용을 개인적으로 지원해왔다. 그는 전화를 끊고 잠시 가슴이 뭉클해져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다며 시각장애인 개안 수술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한 작은 기부의 마음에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 또한 권 교수는 언론의 시각장애인 개안 수술 지원 내용이 소개가 될 때마다 기사를 보고 권영찬도 하는데 나도 동참하겠다고 몇 분들이 후원을 더 해줬다는 이야기를 실로암 안과 측으로부터 전해 들었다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경기가 어려운 요즘 적다면 적고 크다면 큰 비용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면 한 분에게 빛을 선사하는 일이 가능하다고 전했다. 앞서 권 교수는 최근 한부모 가정에 마스크를 기부하는 선행으로도 귀감이 됐다. 그는 마스크를 구매하지 못하거나 마스크 구매 비용을 걱정하는 한부모 가정 200여 가정의 성인용 마스크 5,000장과 아동용 마스크 5,000장, 총 마스크 10,000장을 전달했다. 이 같은 선행은 김호중, 이찬원, 김희재 팬들의 일부 후원금과 권영찬 교수가 기부한 후원금으로 이뤄졌다. 한편 권영찬 교수는 개그맨 출신으로 상담 및 심리학 학위를 받은 후 현재 서울문화예술대학교에서 상담 코칭 심리학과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다. 대기업에서 자기개발, 꿈과 비전, 열정과 나눔에 대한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고 있다.